자, 이미지 바꾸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미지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바뀔 수 있도록 하시는데 바꾸려면, 바꾸려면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선택. 그래서 이미지를 선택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십니다. 그때 이제 이미지 바꾸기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게 이미지를 미리 보기 이런 거를 예전에 참 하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미리 보기를 교재에서는 서버에 올려서 미리 보기를 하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 이 수료생 중에서 한 분이 이게 이미지 올 때 미리 보기 하는 jQuery 자바스크립트로 미리 보기 하는 것을 이제 코딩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찾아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미지 바꾸기에 바꿀 이미지에 대한 것을 이제 써가지고 쓰시고요. 바꿀 이미지에 이제 이미지 컨테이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쓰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요 소스를 참고하시면 여기 지금 파일 선택을 하면 여기 요 이미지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됐죠? 나타나게 돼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짰던 이런 소스들도 카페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면 소스도 많이 있고요. 그 여러분들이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이미지 바꾸기 클릭하면 그냥 파일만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고요. 현재 파일은 삭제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자, 이제 이미지 바꾸기를 하면 뭘 바꿀 거냐, 뭘 만들 거냐면 이제 저희가 그 밑으로 내렸을 때, 어, 여기 modal창, 요 modal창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보이도록 만들 겁니다. 그래서 delete, delete modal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change image modal 바꾼다. change, change image, image modal 이렇게 써놓을게요. 예, 그 저희가 컨트롤러에서 만들 때 change image라고 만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저희 그 똑같이 맞춰주는 게 좋- 맞춰주는 게 좋아서. 그래서 지금 한 개 업데이트 이미지 예, 아니고 삭제고 저희가 할 때 어, 수정은 안 해놨나요? 수정 안 해놨고 컨트롤러 한번 가볼게요. 서비스, 아, 서비스 한번 가볼게요. 서비스 한번 가보면 change file이라고 써놨네요. change file. 예, 그 이미지라고 안 해놓고 change file로 해놨어요. 그냥 마치죠, 이거. 그래서 이제 change file로 그냥 똑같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change file modal, 예, 파일을 파일을 바꾸는 modal이다. 뭐 이렇게 써놓을게요.
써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버튼, 여기 삭제 버튼을 눌렀을 때 저 여기 밑에 있는 게 보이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바이드를 만들어 놨는데 지금 삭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삭제로 가야 돼요. 뭔가 처리를 해서 삭제하러 가야 되는데 지금 modal창 열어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modal창 열어라 라고 되어 있는 여기 이제 데이터 다시 toggle부터 데이터 target 아이디, 아이디, 아이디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필요 없을 거예요. 아이디는 나중에 집어넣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타겟, 여기 데이터 다시 target과 데이터 toggle 이걸 복사하세요. 데이터 다시 여기 삭제 버튼 찾으시고요. 삭제 버튼 제 줄번호로 한 오십삼 번째 줄인데요. 삭제 버튼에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여기 delete, delete modal을 열으세요. 그래서 이제 데, 데이터 다시 toggle modal이라고 써놓은 거 있으시죠? 얘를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저희가 이미지 바꾸기 얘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데이터 다시 toggle이고요. 데이터 다시 toggle modal이고요. Delete modal이 아니라 저희가 change 아이디를 바꿨는데 change file modal로 써놨습니다. 이렇게 써놓고 이제 이미지 바꾸기가 이제 잘 안 보이니까 버튼 태그 이렇게 좀 해서 되시겠죠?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요. 이미지 바꾸기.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우저, 브라우저 오시면요. 이제 modal이 열리나 보셔야 되겠죠. 새로 고침하세요. 새로 고침하시고요. 이미지 바꾸기 클릭하세요. 그럼 modal이 열리죠? 이렇게 modal 열리는 거까지 확인하시고요. 이 내용은 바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저희가 한 거는 modal이 열린다. 그리고 취소를 누르면 이제 이렇게 닫힌다. 닫혀서 X 표시나 취소를 누르면 닫혀서 이제 처리하게 되고요. 이미지 바꾸기를 하면 여기에 이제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돼야 된다. 되었죠. 자, 이제 modal, modal 연대까지 성공했어요. 그럼 이제 modal 부분을 이제 바꾸는 거죠. Modal 여는 것까지 성공했으니까 modal 부분 바꿔서 쓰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넘겨야 될 거는 넘버 넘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hidden으로 해서 넘기셨고요. hidden으로 넘겨야 될 게 이제 modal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하다 넘기셔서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view로 다시 돌아와야 되니까 view에서 보여줄 때 필요한 거 제가 change image를 다 바꾼 다음에 view에서 넘겨서 이제 필요한 데이터들을 여기다 전부 다 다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per page number뿐만 아니라 페이지도 필요하고요. 페이지 per page, 키워드도 필요합니다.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여줄 게 <clears throat> 써- 써서 쓰실 게 이제 뭐가 필요하시냐면 아, 삭제할 파일에 대한 것도 정보도 현재 파일이죠. 현재 파일은 삭제해야 되니까 삭제할 파일도 이제 hidden으로 넘기셔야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 보여줄 게 페이지 넘기셔야 되고요. 그래서 param의 페이지 페이지 넘겨서 하셔야 되고 per page 넘기시고요. 그 다음에 키도 넘기셔야 돼요. 검색에 해당되는 param의 키 이렇게 넘겨주시고 word도 넘기셔야 됩니다. word 검색을 검색을 했으면 현재 검색 처리를 안 했는데 검색 처리를 진행을 안 했죠. 진행을 안 했는데 이제 이렇게 키 word 이렇게 넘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넘기실 넘기실 데이터는 그 어, 삭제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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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요거는 이제 디비에 저장할 게 아니라 delete file 뭐 이렇게 해서 file name, 삭제할 file name을 이렇게 써가지고 할 건데 요거는 이제 그 file name입니다. VO 안에 있습니다. VO 안에 VO 점 현재 파일이니까 현재 file name, 현재 file name을 삭제하자. 되었죠? 이렇게 쓰시고요. 이제 그 여기다가는 타이틀에다가는 삭제할 본인 확인용 이게 아니고 이제 저희가 파일 할 거는 이제 바꿀 파일, 바꿀 파일을 선택해라. 그래서 바꿀 파, 파일, 이미지 파일이죠. 이미지 파일 선택하세요. 뭐 이 정도 써주시고요. dismiss에서 여기다 써주시고 됐죠. 그 패스워드를 집어넣으라는 게 아니고 이제 저희는 name이 그 파일이니까 이미지 파일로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미지 파일. 지난번에 input 태그 만들어서 쓸 때 이미지 파일로 만들었죠? 그래서 name 이미지 파일이고요. 패턴은 required고 패턴은 필요 없죠. 파일 선택하는 거니까 패턴은 필요 없으시고요. 그 타입은 파일입니다. 타입 파일 이렇게 쓰셔야 되고 아이디도 이제 이미지 파일 이렇게 써서 이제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해주시고 예. 그 여기다가는 적당한 데이터를 입력하세요 라기보다는 이제 파일을 선택하세요. 바꿀 파일을 저희가 바꿀 파일을 선택하세요. 이런 정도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invalid, inva, 아, invalid가 바꿀 파일이네요. 그, 이, 아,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좀 그렇, 그렇죠? 예. 바꿀 파일을 선택하셨습니다. 음. 하셨습니다. 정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여기다 이제 바꿀 파일을 선택하세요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바꿀, 바꿀 파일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invalid가 잘못 선택이 안 된 경우, 여기 지금 제약 조건에 안 맞는 경우, 얘는 제약 조건에 맞는 경우죠. 맞으면 이제 바꿀 파일을 선택하셨다고, 예, 선택하였습니다 라고 써주고 이제 바꿀 파일 선택하시라고 쓰시고 얘는 이제 변경, 변경 이렇게 되는 거죠. 바꾸기, 뭐 변경, 얘는 취소고요. 됐죠? 되셨나요? 그 파일을 옮기려면 input 폼 태그 보셔야 돼요. 폼 태그에 반드시 method가 post해야 되고요. enc 타입이 있어야 돼요. 근데 얘가 enc 타입이 없죠? 그러니까 여기다 enc 타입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enc 타입, enc 타입 써주시고요. multipart, multipart 슬래시 폼 다시 데이터 이렇게 multipart 다시 multipart 슬래시 폼 다시 데이터라고 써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method가 post 방식이 되고 이에 multipart 슬래시 form data가 반드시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넘버 넘버 다시 되돌아갈 때 필요하죠. 그 다음에 데이터 수정할 때도 필요합니다. 넘버, 그 다음 페이지, per page num, 키워드. 여기 검색에 페이지 관련된 데이터 넘기셔야 되고요. 요거는 지울 거예요. 그래서 delete file name. 현재 그 여기 이미지에 해당되는 게 이제 바뀌었으면 그 파일은 지워서 사용하셔야 되겠죠. 지워서 쓰시는 걸로 이렇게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바꿀 이미지는 여기 밑에서 선택하시는 걸로 이렇게 쓰시고 이제 바꿀 이미지를 선택해서 바꾸기를 누르면 되고요. 취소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제 취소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된다. 그 취소 버튼을 누르면 이제 원래 원래 해당되는 파일에 해당되는 것은 좀 이렇게 어, 이 선택된 파일은 지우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저희가 delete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썼는데 이제 그 modal 창에 있는 여기 삭, 취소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 취소 버튼을 눌렀을 때는 얘를 이제 좀 써야 된다. 취소 버튼을 눌렀을 때는 데이터를 지우자. 이렇게 좀 쓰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아이디 같은 거 붙여서 얘를 찾기 편하게 쓴다. 얘 modal이죠. Modal 안에 있는 delete modal인데 delete modal 안에 delete 너무 긴가요? Delete modal 너무 긴 것 같아요. Modal 안에 있는 modal 안에 있는 이제 취소 cancel btn 이렇게 됐죠? 예, 취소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 그 이쪽에 있는 아이디 이미지 파일을 지워라. 이렇게 지워서 선택된 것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delete 버튼에 해당되는 삭제 버튼을 눌렀을 때 이제 요거는 필요 없어요. 삭제 버튼을 누르면 요거는 아, 삭제 버튼을 누르면 얘는 지워라. PW PW 지워라. 이거 필요 없으시고 어, 취소 버튼을 눌렀을 때는 말고 얘가 클릭했을 때 modal창 열기 전에 한 개 해놨네요. 저희도 이 modal창 열기 전에 하겠습니다. 요 취소 버튼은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취소 버튼은 그냥 닫히긴, 닫히는 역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시고 그 저희가 그 modal창 열기 전에 지우는 걸로, 예, 이렇게 처리가, 처리를 했었네요, 지난번에. 그러니까 이미지 파일의 내용을 지우는 거죠. 이미지 파일 이 내용을 그 아이디를 이미지 파일이라고 써놨습니다. 이미지 파일을 지우자. 그래서 패스워드가 아니고요. 여기 이미지 파일이라고 써주시고 샵 이미지 파일 써주시고, 예, 선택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하는 걸로 새로 고침합니다. 해주시고요. 이미지 바꾸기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제 파일 선택하시라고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해서 이미지 파일을 제가 한 개 선택을 하고 열기를 누릅니다. 눌렀죠? 그럼 이제 이미지 하게 됐고 이제 취소를 눌러봅니다. 여기 파일에 바꿀 파일을 선택하셨습니다 하고 나오죠? 하게 나오시고요. 취소 누릅니다. 취소 눌렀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이미지 바꾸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 그대로 있네요. 제가 지워라라고 쓴 것 같은데 얘 클릭했을 때 이제 그 지우기가 안 됐어요. 그죠? 네. 이게, 이게 지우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지우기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파일에 해당되는 것을 이렇게 지울 때는 어떻게 하지? 그래서 어, 한번 더 찾아봐야 되겠네요. 네. 자, 여기 삭제 버튼이 delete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이 delete 버튼인지 한번 마-, 한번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저희가 바꾸기 버튼인데 바꾸기, 여기 삭제, 삭제 버튼이 아니라 여기 바꾸기 버튼입니다. 이미지 바꾸기 이겁니다. 그래서 아이디는 어 이미지 바꾸기 아이디를 안 집어넣었어요. <laughs> 못 찾죠. 찾기 힘드니까 여기다가 아이디 한 개 집어넣을게요. 아이디 집어넣으시고 이제 change file, change, change file로 썼으니까 계속 change file btn 버튼입니다. btn, 비티엔을 클릭한다면 이때는 이제 동작을 하는지 alert 한 개 심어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delete가 아니라 delete 버튼 아닙니다. 버튼 아니시고 체인지 파일 버튼입니다. 됐죠? 그러면은 이제 이미지 그 설, 어, 설명을 다 했으면 이제 이 이미지 바꾸기, 이미지 바꾸기 버튼을 클릭하면 modal창에 파일 입력란, 그 이미지 파일, 이미지 파일 입력란을 지운다. 이렇게 바꾸시고요. 그리고 delete 삭제로 해놔서 지금 동작 안 한 거죠. 자, 이제 다시 오셔가지고 새로 고침, 새로 고침 한번 하시고요. 이미지 바꾸기 클릭하세요. 그리고 이제 파일을 선택한 게 하시는 겁니다. 하시고요. 알았어요? 취소 눌러요. 취소 누르시고 이미지 바꾸기 다시 클릭하세요. 사라졌죠? 예. 아, 이거는 저기 뭐야, 우리가 프로그램을 잘못된 게 아니라 선택을 잘못했다. 그죠? <laughs> 선택을 잘못해서 그쪽으로 안 갔다. 선생님 이럴 때는 이제 여기 alert 한번 치-, 쳐보는 거예요. 여기 안에다가 alert 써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이제 alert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이걸 선택하라고 해보셔야 되죠. 그래서 이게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 해서 이제 쓰셔야 되고요. 자, 이미지 바꾸기를 했습니다. 바꾸기를 이제 해서 데이터가 넘어가요. 아시겠죠? 데이터가 넘어가면 어떤 처리를 해야 될까요? 이런 얘기예요. 네.